영어교육 전략 강연에 오신 VVVIP 우리 원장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그동안 보고 싶었던 이렇게 혼공쌤을 미래엔 영어를 통해서 만나게 돼서 너무나 유익한 시간이었고요. 이렇게 강의를 통해서 얻은 인사이트를 저희 아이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원장이 되겠습니다.
모든 시험이 끝나고 짜투리 시간에 이렇게 귀한 시간 만들어 주셔서 다시 에너지를 받는 좋은 시간이었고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영어 교육의 방향을 제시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
실제로 들으니까 저한테 접목할 점이 되게 많았어요. 첫 번째는 아이들에게 도전 정신을 키우라고 하신 게 되게 마음에 들었고, 저희 학생들에게도 수업에서 그런 부분을 좀 더 부각시켜서 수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두 번째는 <laughs> 아이들이 취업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아이들이 지금 하고 있는 영어가 나중에 아이들의 취업과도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실생활에 쓰이는 그런 영어를 시켜야겠다는 생각이 간절히 들었습니다.
오늘 혼공쌤 선생님 얘기 들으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건요, AI 영어와 시차가 차이가 안 나는 아이들로 만들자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단단한 철학과 인성을 갖춘 선생님이 되면 자기화된 브랜드가 돼서 더욱더 잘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. 저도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늘 저희에게 좋은 교육을 해주시는 미래엔 영어 본사 그리고 저희 지사장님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
각 영역별마다 학습법을 알려주시고 그 학습법을 저희 학원과 이렇게 약간 일치시키면서 저희가 부족했던 부분이나 아니면 잘하고 있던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좋은 시간이었고요. 세계 무대로 나가자라고 하셨는데 저희는 항상 입시 위주였는데 이제 아이들의 그 공부 방향성을 어느 쪽으로 둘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조금 많이 하게 되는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.
저는 미래엔 영어 커리큘럼이 초등 기초를 탄탄하게 하고 자연스럽게 중등 영어로 level up 할 수 있게 잘 짜여진 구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오늘 혼공쌤 강연을 듣는 내내 잘 짜여진 교재를 어떻게 잘 현장에서 활용해야 될지 계속 고민해보면서 강연을 듣게 되었습니다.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.
홍공쌤 책이나 유튜브에서 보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뵙고 강의 들으니까 훨씬 더 감동적이고 유익하고 배울 게 많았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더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 영어 교육을 이끌어 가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. <laughs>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또 자극을 많이 받고 갑니다. 네, 앞으로도 또 이런 좋은 강연에서 만나 뵙고 싶습니다.
앞으로 교육 현장에서 더욱더 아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교육을 해야 할 것 같다라는 어떤 의무감이 들기도 하고요. 미래엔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강연을 통해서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고 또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개선할 부분도 있고 해서 다시 돌아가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미래엔영어 화이팅!
미래엔영어 화이팅!
미래엔 영어 화이팅!
미래엔 영어 화이팅!
미래엔 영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